안녕하세요. 코델리아입니다. 반려식물 생활을 위한 쿡에버 그린컵. 내 주방 속의 작은 정원. 요리하는 공간에 그린컵을 활용해 푸릇한 식물로 채워 자연미가 맴도는 주방 인테리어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로프가 물을 흡수해서 급수해주는 원리로 자동 급수컵에만 물을 채워주시면 편리하게 수분 공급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견고한 내구성과 부식에 강한 스테인리스 스틸 삼공사 재질로 잘 녹슬지 않고 위생적이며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화분이고요. 집안 어디든지 초록빛 공간으로 꾸밀 수 있고 부드럽고 매끈한 미러 연마 표현이라 세련된 연출까지 가능한 쿡에버 그린컵. 허브뿐만 아니라 채소를 심어서도 이렇게 직접 수확이 가능합니다. radish라고 알려진 이 적환무는 비교적 수확이 정말 쉬운 채소 중에 하나인데요. 파종을 하고 난 후 한 달 정도면 이 정도로 키워낼 수 있습니다. 병충해에도 비교적 강한 편입니다. 이 radish 꼭 한번 길러보시길 추천할게요. 요즘 체중 감량을 위해서 샐러드를 꼭꼭 챙겨 먹고 있어요. 잎채소 준비하고요. Radish 얇게 썰어 놓아주고 닭가슴살도 놓아줍니다. 쿡에버 그린컵은 내 주방의 작은 정원과 같이 조그만 공간만 있어도 이렇게 채소와 허브류를 키울 수 있습니다. 도시 속에 갇혀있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식물을 키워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아주 좋은 효과를 주고 있는데요. 아이의 감수성에도 영향을 미치고 식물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아이와 더욱 친밀감을 느낄 수 있게도 합니다. 자기가 뿌린 씨앗으로 싹이 돋아나고 그 싹이 돋아난 식물로 요리까지 하는 즐거움을 아이들과 함께 경험해보세요. 바쁜 일상 속에서 화분에 물을 주는 걸 깜빡하기도 해서 식물을 말려서 하늘나라에 보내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 쿡에버 그린컵 같은 경우에는 자동 급수가 가능하므로 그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.
쿡에버 그린컵과 함께 즐거운 반려식물 생활 시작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